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차게 박수치고 한번 웃으시고 <laughs> 엄지척 쌍손하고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솔직하게 말해서 지난주까지 오고 이번 주 오신 분하고 안 오신 분하고 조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사실. 그냥 나는 일편단심 민들레야. 나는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으리라. 할렐루야. 노아, 여러분은 노아고요. 빠진 분은 노아인지도 몰라. 그러면 안 돼요. 예, 상관없이 그냥 계속 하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 거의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악을 행해요. 사사기 4장 1절입니다. 에훗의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뭐를 해요? 악을 행해요. 악을 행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악을 행하고 놔두는 게 아니라 이방인에게 넘겨줘 버려. 이방인에게. 2절입니다. 사사기 4장 2절. 여호와께서 하솔에 도읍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는데 그 군대 장관은 이방 하로셋에 거하는 시스라다. 이방인에 붙여버려요. 그러면 고통이 막 옵니다. 그러면 또 부르짖어 회개하고. 3절입니다. 사사기 4장 3절. 야빈 왕은 철병거 900승이 있어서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한 고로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 뭐 했더라? 부르짖었더라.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을 하는데 꼭 사람을 세워요. 4절입니다. 4절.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 이게 꼭 이상하게 사사기는 그냥 계속 다람쥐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 지금 오늘 또 마지막 절 31절을 5장 31절을 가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대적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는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그러니까 40년 동안 태평하고 그 뒤에는 또 어찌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뉘앙스가 그냥 영구히 태평하다 이렇게 당하는데 몇 년 동안? 40년. 그러면 이제 40년 그 뒤로는 아직 안 봐서 모르지만, 뭘로 안 봐, 다 봤지. 그지만 어쨌든 여기까지는 끊어졌으니까 그 뒤에 틀림없이 또 뭔 또 안 좋은 일이 또 나올까, 예감상. 예, 그렇구나. 자, 19절 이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열 왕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열 왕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돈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참 시대에 따라서 참 달라지는 게, 옛날에는요 전쟁에서 이기면요 다 가져갔어요. 일단 남자들은 대부분 죽여요. 왜냐하면 이것들이 적군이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남자들은 되게 죽이고 여자들은 다 데려가요. 왜? 여자는 시원찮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가정부나 이런 가사 도우미로 이렇게 노예로 이렇게 쓰려고 데려가, 여자들, 애기들 데려가. 예. 그리고 싹 걷어가 버려. 돈을, 물건을 싹 걷어가. 그러니까 전쟁에서 지면 한국말로 뭐 나버려? 거들나버려. 그러니까 뭐 다 필요 없고 뭐가 제일 중요해요? 이 전쟁이 제일 중요한 거야. 전쟁에서 먹어버리고 전쟁에서 먹어버리고. 그런데 이제 참 지금은 그래도 다행히 이제 온 세상이 다 뭐가 돼서 민주화가 돼서 지금은 이제 전쟁 잘 안 하는데 지금도 전부 전쟁 일으키는 그 세력들을 보면 배경이 다 뭔 주의요? 그러니까 다 그만두고 네가 쳐들어왔다 그 말은 뭔 주의다 이 말이요. 공산. 지금 민주화 시대에 다 살기 바쁘고 잘 살지 못하고 전쟁을 하냐고. 예. 그러니까 본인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아니기 뭔 아니여 이 자식아 쳐들어가 놓고. 내가 지금 누구한테 하는 얘기요? 나는 얘기 안 돼. 여러분이 얘기해서 푸틴이라고. 난 절대 얘기 안 했어요. 아, 나 진짜 이해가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는 게, 물론 어느 면은 지금 러시아가요 얼마나 큰 나라입니까? 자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솔직하게 러시아가 미국같이 하나님이 축복했으면요 러시아가 미국 이겼습니다. 내가 볼 때는 그래요. 모든 자원이나 이 땅이나 이 모든 것이. 그런데 미국은 그래도 참, 미국은 뭐 사실은 미국이 뭐 때문에 거기 생긴 거요? 그 신앙 때문에 거기 가서 청교도들이 거기 가서 믿음으로 세운 나라란 말이에요. 아, 진짜 감사. 학교도 짓기 전에 병원도 짓기 전에 뭐부터 진주 아세요? 아, 어떻게 이게 잘 알아? 그러니 그런 나라가 잘 되겠어 안 되겠어? 잘 되지. 근데 이 러시아는 지금도 다, 중국도 그래. 중국도 아 그냥 잘 살려고만 하면요, 잘 살려고만 하면은 얼마든지 잘. 그런데 자꾸 지금도 어디 쳐들어가려고 그래. 대만 먹으려고 하면, 대만 먹으려고 하면, 예, 거기까지 얘기해. 북한은 이 썩을 놈 새끼야. 지금도 계속 뭐만 쏴대. 에? 아이, 나 동해바다 서해바다 계속 미사일만 쏴. 물고기 잡으려고 그러나? <laughs> 근데 폭탄으로 물고기 잡을 수도 없고 잡아야 먹지도 못해. 다 화상 입어서. 에? 뭘라고 쓸데없. 그거 한 방이면요, 그 한 방이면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폭탄 한 방. 그 돈 갖고 차라리 백성을 뭐 하는 게 나서. 그러니까 이거 옛날 그 사고방식, 그냥 침략해서 먹으려고는 그런 그 완전히 지금 그 공산주의 사고방식, 그런 사고방식이 지금은 시대가 다 바뀌었네. 아, 근데 참 이게요, 인간사가 만만치 않은 게 1차 대전, 세계 2차 대전 끝났죠. 그 뒤로는 그냥 계속 지금까지 평온하니까 유럽은 완전히 이제 전쟁 개념이 없어요. 전쟁 개념이 없으니까 그 불란서가 세계를 장악하려고 했고, 누구 때? 나폴레옹 때. 독일이 세계를 장악하려고 누구 때? 히틀러 때. 예, 그러다가 이제 전쟁 끝나고 이제는 다 평온해지니까 전쟁 쪽으로, 무기 쪽으로 개발을 거의 안 했어요. 근데 딱 분단된 나라가 유일하게 어디요? 대한민국. 거기다 계속 북한에서는 뭐만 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뭐 해야 된다? 이거 준비해야 된다. 언제 전쟁 날지 모른다. 경계해야 된다. 계속 이것 때문에 계속 탱크도 개발하고 비행기도 개발하고 계속. 지금 와서 보니까 한국게 최고요. 아씨, 그 참 안 신기해 진짜. 가만있어. 그러니까 북한이 있는 게 좋아, 없는 게 좋아? 아, 이게 참 만만 인간사라는 게, 이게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이게 좋은 것도 있구나. 그래가지고 지금요 전 세계 무기가 최고로 싸고 좋은 게 한국 거야 지금. 네, 한국 거야. 근데 그 무기를 군대에서 만드는 게 아니요, 일반 회사에서 한화에서 많이 만들어가지고 지금 한화 주식이 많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주식 살 사람은 한화 걸 사세요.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니까. 아, 신기해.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쓰시려고 이렇게 또 하시는구나. 쓰시려고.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지금은 전쟁하면 안 되는 게, 지금은요 다 이렇게 위에서 다 봐요. 6.25 때 우리는 몰랐지만 지금 같으면 다 병력이 집합하면 다 봐서 쳐들어온 것이 확실하면 쳐들어오기 전에 쳐부셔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하면 안 돼요? 전쟁하면 안 돼. 예, 전쟁하면 안 돼. 그래서 빨리 빨리 개념을 바꿔서 그냥 민주화하고. 그래서 제가 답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만약에 지금 북한이 38선이 무너져서 이게 통일이 돼버리면요, 김정은은 못 견딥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다 눌러서 그냥 꼼짝 못했는데 이게 딱 열어지면 망고의 역적이 누구요? 예, 그래서 통일시켜놓고 빨리 미국하고 합의해서 저기 미국의 좋은 데다가 이렇게 가서 살게끔 안전하게 이렇게 해주고 조건을 그렇게 하면 어떨까 그냥 생각해 본 거야. 그렇지 않고는, 그러니까 이게 통일되면은 자기 권력이 다 무너지니까 어떻게든지 그렇게 해서, 그게 이제 공산 독재주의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지금 그렇게 걸려드는 게 푸틴도 시진핑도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불안불안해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수천 년 전 얘기인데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 20절 한번 또 가보세요.
20절 별들이 하늘에서 싸우되 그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이 시스라가 누구냐면 사사기 4장 2절을 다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예. 여호와께서 하솔에 도읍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러니까 왕은 누구요? 가나안 왕 야빈, 그들을 파셨어. 그러니까 저놈들은 나쁜 놈인데 나쁜 놈한테 붙여버렸어 이스라엘을. 그 군대 장관은 이방 하로셋에 거하시는 누구다? 아, 그러니까 시스라가 뭐요? 군대 장관이요. 이게 요즘 말로 우리나라로 오면은 국방부 장관이요. 이 시스라가 국방부 장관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이방인에게 붙여주지만 붙여준 이방인은 언젠간 다 망해요. 그래서 절대 하나님의 백성을 건들면 안 돼. 하나님의 백성을 건든 사람은 다 망한다. 시작. 그럼 하나님의 백성 절대 건들면 안 돼. 그게 잘못했을 때 건들지만 그 회개하면 건든 네가 다 되당하는 거야. 이게. 예. 아, 이거 내가 그때 가서 부흥했으면 이 사람들이 안 쳐들어왔을 텐데. 그지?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이 잘못했어. 하나님 붙였어. 안 갈래요. 왜? 나는 알아요. 왜? 지금은 이스라엘 잘못해서 우리가 가서 이기면 이기지만요, 저 사람도 회개하면 하나님이 또 우리 칠 거예요. 야, 내가 이때 가서 이거 해줬으면은 그렇지. 아이, 근데 아우, 저는 진짜 목회를 요새 할 게 아니라 내가 창세기 에덴 동산부터 했어야 돼. 내가 진짜 내가 에덴 동산에서 목회했으면 절대 선악과 안 먹게 해. 응? 예. 왜? 하와가 어디 살살 다니는 거야. 그럼 내가 아담은 놔두더라고. 왜? 권태기가 와가지고 그러거든. 그런데 나는 이제 담임 목사잖아. 교인은 둘밖에 없어. 아장로, 학원사. 근데 학원사가 계속 어디 다니 안 보이는 거야. 근데 부르지. 학원사, 예? 어디 요새 어디 다녀? 그러면 그때는 죄가 없을 때니까 거짓말을 못 하지. 예, 저 중앙에 있는요 선악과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 거기 누구 만나? 예, 뱀 만나요. 사탄이요. 계시록 20장 2절. 용을 잡은 예뱀이 절대 만나지 마. 아멘, 아멘. 그랬으면 선악과 안 먹었지. 그러면 여지껏 살았지. 그러면 그게 잘한 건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고 지금도 살아서 애기 낳는다고 해보세요. 가인도 애기 낳고 아벨도 애기 낳고 셋도 애기 낳고 다 우리 아버지도 낳고 우리 할아버지도 낳고 나도 낳고, 지금 지구가 인구가 꽉 차가지고 죽지도 않고 서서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왜 이 지구가, 아니 지금 죽은 사람 다 빼고 산 게 80억인데 다 살았다 해봐. 계속 애기 낳는다 해봐.
완전히 지구가 뭔 상태가 됐어? 포화 상태가 되지. 그러니까 먹기 잘했어 못했어? 이게 참. 아, 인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그 말의 그 패턴으로 오늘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서요, 솔직하게 말해서 부부같이 좋은 게 어디 있냐면은 항상 좋습니까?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근데 그게 다 그거 또 살았다 죽었다 그것도 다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고 이게 다 이렇게 섞어서 사는 거야. 아멘. 예. 우리 몸은 뭐 다 좋은 균만 있는 줄 알아. 유해균도 있고 유산균도 있고 다 이렇게 섞어져서 조화 속에 살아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뭐 좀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아, 이것도 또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예? 이렇게. 그럼 네 박자 또 나오네. 좋은 게 좋으면 1등, 시작. 2등, 3등, 4등. 아유, 이제 여러분은 거의 도통했어. 이제 도통했어. 23절로 넘어갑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뭐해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거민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 편이 아니고 하나님을 돕지 않는 자는 뭐 받는다? 저주받는다. 저주받는다. 왜냐하면 하나님 편이 아니다 그 말은 하나님 편이 아니지만 누구 편이다 그 말이요? 마귀 편이다 그 말이요. 딱 둘로 나뉘어 있어요. 둘도. 아, 나 신기한 게 아담 하와 둘이 사는데도 하나님은 아담을 붙들고 사탄 뱀은 하와를 붙들잖아. 아, 둘 있는데도. 가인과 아벨 둘 있는데도 아벨은 하나님도 가인은 마귀가 붙들잖아. 아, 어떻게 둘 있는데도 그렇게 나눠서 붙드는가? 그러면 지금은 어떻겠어? 지금도 하나님에게 붙들려 사는 사람, 사탄에게 붙들려 사는 사람. 근데 진짜 제가 이 새벽 예배가 중요하게 하는 게, 사탄이 붙들려 갖고는 새벽 예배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누구한테 붙들린 거예요? 할렐루야. 예, 참 감사하죠. 예, 24절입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거한 여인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자, 그러면 저 야엘은 누구냐? 사사기 4장 20절 가보세요. 대단한 여자입니다. 그가 또 가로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냐 하거든 넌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곤비하여 깊이 잠든지라. 지금 잠든 사람이 누구요? 시스라. 그렇지. 헤벨의 아내 야엘. 지금 얘기해. 야엘이 장막에 뭐를 취하고 말뚝을 취하고 손에 뭐를 들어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 살짝에 파괴. 어떻게 여자가 저러냐 진짜. 그지? 저렇게 하면 요즘 말로 뭐 한 거예요 지금? 살인이요, 살인. 근데 저건 살인이요 아니요?
살인은 살인이요? 그러면 전쟁 때 죽이면 살인이요? 뭘 좀 알고 얘기해봐. <laughs> 아니 그러면 적군이 막 쳐들어와 총을 따따따 쏘는데 내 살인 안 하려고 안 죽인다 그래요? 뭐 말 같은 소리를 해봐. 그거는 상황이 다르지. 그때는 뭘 해버려야 돼 그냥. 에? 예, 그래서 내 진짜 아이 나 진짜 안타까워. 왜 이렇게 똑똑한 목사들 불러다가 자문을 안 구하는지 나 진짜. 지금은요 이제 로봇가 이제 전쟁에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드론이 뜨고 이제 지금도 북한에는요, 그거 하당요 백날 체력 얘기해봐야 팡 하면 끝나버려. 지금이 무슨 옛날 막 총검 지금 그런 아유 진짜 지금 무슨 삽질이요. 포크레인으로 파면 되는 것을. 지금 전쟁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런데 딱 지금 필요한 게 뭐냐? 스나이퍼야, 스나이퍼. 스나이퍼가 뭔지 알지? 어? 저격수. 저격수. 왜냐하면 막 드론으로 쏘고 뭐고서 막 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 그래갖고 맞지도 아니요. 그래서 막 수백 발 쏴야 하나 죽느나 마나한데 그냥 헛방만 쏘는 거야 다. 그런데 팡! 이건 한 방에 하나씩 죽어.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인데 남자만 군대 가지 말고 여자는 자원해서 한 달에서 3달 정도, 에? 한 달에서 3달 정도 자원해서 오면 다 필요 없고 그냥 뭐만 가르쳐. 스나이퍼만 내가 볼 때 10,000명만 만들어 놓으면, 에? 에, 아파트 창문 다 열고 팡 팡. 그게 최고의 그. 근데 왜 이런 걸 안 하나 나 진짜. 어때요 내 아이디어가? 어? 왜 암살이라는 영화 안 봤어요? 봤잖아. 그게 진짜 필요. 지금은 무슨 막 뭐 야 <laughs> 지금은 그거 아무 필요 없어. 지금은 그럴 때가, 지금은 그럴 시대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북한은 지금도 그 옛날 사고가 있어가지고 막 체력을 해가지고 막 벽돌을 깨고 막 하고 막 개들 데리고 러시아 전 다 죽었대야. 왜? 아 해봐야 부릉 팡 그냥 그 전쟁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져. 지금은 옛날하고 달라서. 응. 근데 그런 거 지금 하면 뭐해? 근데 저거는 살인이요 아니요?
저거는 살인이 아니요. 저거는 사람은 죽였지만 가인이 아벨 죽인 거하고 헤롯이 야고보 죽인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 이건 뭐를 죽인 거야? 이거는 적군을 죽인 거야. 근데 진짜 여기까지만 말을 하는데, 아유 진짜 그냥은 정리하기가 어렵고 <laughs> 전쟁이나 나야 정리할 사람들이 아유 참. 지금 푸틴 죽이면 뭐요? 살인이지, 그지? 근데 전시에 죽이면 그건 또 다르잖아. 영웅 되잖아, 그지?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안타까운 게 지금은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중동은 끝났어요. 이스라엘은 끝났고 지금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지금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 3차 대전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에? 에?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자기 의산? 에, 일어난다. 손 내리시고 안 일어난다. 이미 계시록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저 만들어 놓은 핵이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두 방 떨어뜨린 뒤로는 핵을 안 쐈거든요. 실험만 했지. 핵폭탄은 일반 폭탄하고 다릅니다. 근데 제가 또 좀 염려스러운 게 뭐냐면 지금 저 핵이 러시아, 그다음에 저 중국, 그다음에 미국하고 이제 몇 개 나라가 있거든요. 저것이 다 터지면 지구가 견뎌낼까? 그런 생각도 해봐. 이 지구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폭탄이 터지는 건 텐데 저 핵이 저 수천 발이 터지면 이 지구가 이거 견뎌낼까? 아, 이거 심각해요. 그런데 아무리 뭐 해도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뭐랄까 그 정확한 건 아니요, 그냥 감인데, 아, 에이, 얘기하지 말아야지. 해줘? 맨날 해달라고만 해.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3차 대전은 중동에서 날 것 같아. 중동에서 그 불씨가 그 이슬람 그쪽하고 이스라엘하고, 이스라엘 뒤에는 미국하고, 미국 뒤에는 또 한국하고 이렇게 붙고, 그 저쪽 뒤에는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일본하고 중국하고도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거든. 근데 지금은 괜찮아 이게. 그런데 이것이 어느 날 팡 터져버리지 않을까. 예. 그래서 어쨌든 한번 시간 있으면 요한계시록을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인구가 3분의 1씩 죽어나갑니다. 활 쏴서 3분의 1을 못 죽여요. 창을 던져서 3분의 1을 못 죽여요. 폭탄 터져도 3분의 1을 못 죽여요. 적어도 3분의 1을 죽이려면 원자폭탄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야, 핵폭탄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죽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성경은 2000년 전에 그렇게 써놨을까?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좋게 하고 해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다 예언이 돼 있으니까 이게 전쟁은 안 일어날 수가 없다. 그것이 인류의 멸망을 인간 스스로가 초래하는 거 아닌가. 그냥 생각을 해봤다. 그래서 계시록에 있길래 두 손을 가만 딱 얹고 그 전에 주님이 오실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갈지. 근데 노아 방주를 통해서 노아 살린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지 않겠어요? 아멘. 네, 그래서 새벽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니까 하나님 인도해 주시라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